우와! 이쪽은 버논이고 이쪽은 원우. 이쪽으로 가려나? 이 정도면 제발! 오! 안 예뻐. 얼굴이 안 보여. 바람이 너무 말리고 있어. 됐다. 어, 됐다. 아, 어디 갔어? 어. 어, 예뻐. 아, 저기 써있네. 본인 확인 부스 오른. 뭐 체크? 체온 체크. 예쁘다, 윤정한 어, 이렇게 하는 거.
고개 돌린 게 너무
이따 만나, 세븐틴.
흉내 낼 수 없는 세븐틴 camera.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더 크게 질러! 저희가 Power of Love 온라인 콘서트 오프라인으로 사실 준비 중이었는데 그때 이제 고잉 세븐틴 섬 그게 나와가지고.
맞아 맞아. 호시의 기가 막힌 아이디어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근데 가격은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우리 도겸이 아주
도겸이한테 어려운 거 물어보지 마라.
자, 도겸아, T 가자, T.
안 들어가지.
들어가야 돼. 여기 서서 어, 저기 안 가면은 갑자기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야, 조금만 뛰어가자.
손뼉을 짝짝 하고 캐럿랜드 이렇게 놀이공원에 오신 것처럼 해주시면 되는데.
네. <laughs>
자, 여러분 끝에 분들도 다 보이니까요. 함께 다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뒤쪽 준비됐어요? 뒤쪽, 맨 뒤쪽. 오케이 오케이. 자, S구역 준비됐어요? 자, T구역 준비됐어요? 세븐틴 in.
짝짝 캐럿랜드.
One more time, 세븐틴 in.
짝짝 캐럿랜드.
한 번 더 세븐틴 in.
짝짝 캐럿랜드.
마지막으로 세븐틴 in.
짝짝 캐럿랜드.
아.
호시야 너 호랑이야.
진짜 원래 최고의 호랑이야.
호랑이. 호시야.
너는 그냥 호랑이야.
너는 못해 호랑이.
넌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윤정한 애매해요. 윤정한 뭐야? 열심히 뭐라도 해. 잠시만요. 잠깐 이거 자, 윤정한 씨 약간 좀 이상해요. 지금 중간중간 삽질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자, 준비. Music cue.
있을 수 있잖아요.
깜빡하게 가야죠.
퍼포먼스 뺏기 있나요? 퍼포먼스 뺏기. 저희 한 번만 봐주세요.
오케이,
우리 찬우랑 우지가 열심히 하겠대. 진짜 봐봐.
원우랑 우지가 열심히 한다고.
아,
세븐 코너.
야,
한번 더.
좋다, 좋아.
저희요.
오케이. 다음 영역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다음 문제는요. 활동 사진 문제입니다. 끝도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캐럿분들도 헷갈릴 수 있어요. 네.
야, 나도 모르겠는데.
My My Crazy Love.
마이마이의 저런 표정을 지을 두 개 다 실패. 무슨 팀인지 좀 얘기해 주세요.
S팀입니다.
네. <laughs> 도겸 씨 말 잘 들어주세요.
자, 갑니다.
네네네. 네.
Crazy Love, Good to Me.
Crazy Love 다 실패.
다 실패요?
엄지척 울고 싶지 않아.
S팀 S팀
S팀.
빠른 걸음 울고 싶지 않아.
땡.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두 곡, 힌트 한번 드리겠습니다.
T팀 한번 주세요. T팀. 네.
타이틀곡이고요.
네.
타이틀곡이고 두 곡 다 아련한.
타이틀곡인데 이렇게 화가 나 있다고 원우가?
두 곡 다 아련한.
두 곡 다 아련한 거예요?
아련한 활동곡입니다.
아, 예, 예,
집에 그걸 표현한 거구나.
자, 심지어 뭐 2, 3위에 또 유고걸도 있지 않았나?
2위에 있었어요.
이게 그거는 거의
진짜. 아, 흑진도.
바로 저 뮤직 바로 주시죠.
1, 2, 3,
리듬 변환이 안 된다고? 안 돼, 리듬 변환이 안 돼!
원래 둥치다시 나와줘요 우리.
아, 이거 사장님 이거 오늘 안 되겠네, 노래 바뀌게 이거.
언제든.
3회 예약이야. 여러분 큰 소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1, 2, 3.
1, 2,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에 난 변해지 아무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같은 소리 따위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내 진심 뿌리가 뿌리 산대 다른 열이
진짜 저도 모르겠어요.
준 씨의 삐딱하게였습니다. 자, 영예 1위 곡 이번 주 K차트 1위 덤덤.
열심히 준비했어.
잘했죠? 자, 못 풀었어, 못 풀었어. 다시.
머리 껍데기에서 춤춰
잘해, 잘해.
머리 껍데기에서 춤춰.
감동이네요, 진짜.
왜?
진짜 너무 열심히 성의껏 준비해 오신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땄지.
아, 부럽네요.
진짜 열심히
저는 핸드폰 들고 항상 그 입모양
입 꽉 다물고 뭔지 알지? 춤출 때 항상 입을 씻더라고.
아까 무대 들어가기 샤다 나오기 전에도 VCR 나오는데
혹시 할 수도 있으니까. 아, 혹시라도 내가 덤덤 출 수도 있으니까.
승관이한테 겁나 같았어요. 혹시 오늘 하면 어떨지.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어.
Ready for you 내 맘은 준비돼 있어. 눈에 반했단 말 거짓말이.
확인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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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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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슬아슬하게 손을 타 눈물 듯 말 듯하게 맞다. Secret sign.
I got the bass.
Hey buddy, 지금 몇 시야? 늦잠 잤어. 창밖을 보니 좋은 날씨야.
길을 걷다가 덧불이 걸려서 아파도 기분은 not bad.
오게 돼 나의 green light.
나의 green light. Hey hey 내 친구야, 곧 너네 집 앞이야. 난 문을 두드려.
Hey buddy, 어서 나와봐.
Let's go. 너와 내 사이에 함께 있어버린
너와 너 사이에 함께 있어버린 그처럼 영원히.
Hey buddy, 오늘 만나서 즐거워서 너의 모든 기분 어땠어?
Hey buddy, 뭐가 걱정이야? 내일 아침 바로 전화해.
갖고 가라고. 뭘 자꾸 주저해. 감정이 싹 틀 때 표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선택의 문제는 oh yeah.
침착하게 slow down.
7,
네 맘에 불을 지펴봐.
박자.
소고박자를 쳐줘. 네 맘에 불을.
도착했다 싶을 때 다시 앞이 깜깜할 때도
오로지 그대뿐.
날 길 잃을 때도
타고과 함께 손을 내밀어주는 영원한 사랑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겠죠.
소용돌이치는 바람 속에 한 사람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겠죠.
예쁘게 곁에서 봐주시고 같이 함께 해주신다면 정말 후회 없게 해드릴게요. 저희가 진짜. 네, 그건 저희가 약속할게요.
오늘도 캐럿분들 덕분에 정말 즐거웠고 사실 뭐 재미없는 제 인생을 좀 재미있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뭐 언제 덤덤을 연습해 보겠어요. 네. 어쨌든 오늘 캐럿분들 덕분에 너무 즐거웠고 재밌었고 곧 이제 또 다 같이 노래 부르면서 공연할 수 있는 날이 곧 올 거니까 그때까지 다들 아프지 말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정도 더욱더 생기고
인기 되게 많아지고 싶었거든요. 근데 인기가 많아서 너무 행복해요.
언제나 세븐틴의 존재 이유 캐럿들 사랑합니다.
참 캐럿랜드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가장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이번에도 이렇게 만나니까 잘 이겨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더 말하면 울 것 같아서 또 한 번 잘 이겨내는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식.
기쁨의 눈물이에요, 기쁨의 눈물.
잘했어,
막내 같아, 막내.
자, 그럼
막내는 난데요?
우리 팀 막내입니다.
미안해요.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자, 우리 그러면은
우리 팀
우리 쿱스 형이 눈물이 그치기 전에 빨리 사진 찍을까요?
그래, 이 모습을 남겨야지.
어쩌면 매일 똑같은 일상 같지만서도 특별해 너와 함께면
뷰티풀 생각하면 Whenever paradise paradise Beautiful 손잡을 때면 Whenever paradise paradise Beautiful.
가보자, 가보자. 한번. 아, 좋아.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도 널 생각하느라 너무 바쁜 life is so beautiful. My life is so beautiful. 같지만서도 너와 함께면
캐럿들 준비됐어요? 우리 캐럿들의
생각하면 Whenever paradise paradise Beautiful 네 손잡을 때면 Whenever paradise paradise Beautiful. 나도 너를 생각하느라 너무너무 바쁘네. So beautiful. My life is so beautiful.
준비
어쩌면 매일 똑같은 일상 같지만서도 특별한 너와 함께면
우리 캐럿들은
너만 생각하면 whenever paradise paradise 네 생각하면 whenever paradise paradise 네 손잡을 때면 whenever paradise paradise 긴 하루가 지날 때 너의 옆에 있어줄게. 내가 내게 내가 내가 내게 내가
아주 nice.
어떤 사람도 말아줘. 연애는 연애뿐이라고 그걸로 끝이라고.
작은 두 손에 원처럼 우리 끝이 없네.
사랑 forever 우리 둘이 forever.
지한게 뜬금없지만 뜬금없지만 오늘 난 아주 nice. 아주 nice. 아주 nice.
진짜 진지한데 뜬금없지만
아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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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너무 신나는데요?
네, 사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희가 이 노래 때 저기 도착해야 되는데 제가 좀 천천히 가달라 했어요. 네, 다 보고 싶어서.
나는 지금 기분 좋으니까.
아, 디노가 요즘 작업을 많이 하니까 앞에 멜로디를 아주 nice랑 딱 그 어울리게 그 전 파트를 한번 이렇게
네네네.
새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전 파트 새로 만들어.
만들고 어울리면 아주 nice가 나올 거예요.
아, 진짜
아주 nice. 아주 nice.
Nice. Give up, give up, give up. Wow, nice. 아주 nice.
아니 듣지도 않아 이제.
이런 기분 너무 오랜만이야.
이제 형 바보에 별로
듣지도 않아 이제.
바보입니다.
형 바보 말고 다른 걸로 가야 돼. 좀 심한 거.
안녕하세요, 바보입니다.
제일 늦는 사람 내일 밥 사기.
그런 걸로 그런 걸로 가야지.
제일 늦는 사람 제일
좀 내라. 뭐가 그렇게 아까워가지고.
밥 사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세븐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가요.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사랑해요. I love you.
죽지 말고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러분들 조심히 들어가야 돼요.
너 때문에
Nice. 아주 nice. Everybody jump.
여러분 이제 저희 진짜 가볼 건데요.
꼭 일어나 내만 집 가기 전에 비 맞지.
오늘은 안 맞지.
오늘은 안 맞지.
여러분 우리 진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거 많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기대하면서 조금만
짝짝짝짝.
이제 다 싶으면 저 박수.
짝짝짝짝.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부탁드립니다.
진짜 안녕.
안녕 캐럿들.
캐럿들.
빠빠.
4월에 뭐가 나온다지?
기대 많이 하라지.
5월에도 뭐가 나온다지?
몰라, 올해 너무 바빠.
뭐가?
올해 많이 봐요 우리.
뭐가?
4월에도 볼 거지?
6월에도 뭐가 거야?
볼
맨날 맨날 볼 거지?